잭, Agrocell 비료를 꼭 구해와야 한단다. 그렇지 않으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꼭 Agrocell 비료를 구해올게요.
안녕, 꼬마야.
안녕하세요.
어딜 간 길이니?
농작물이 병들어서 비료를 사러 가고 있어요.
그거라면 내게 아주 좋은 마법의 콩이 하나 있지.
마법의 콩이라니 그런 게 있다는 말은 못 들어봤는...
이걸 심으면 죽어가는 식물도 살린다는 Agrocell 비료를 가질 수 있어.
이걸 심으면 죽어가는 식물도 살아나는 거예요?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에? 이제 저기 올라가기만 하면 돼? 자, 자, 어우, 오, 아, 자, 아, 어, 자, 어, 이, 오, 와, 에? <laughs>
잭, 밥 좀 먹고 하렴.
수확량이 벌써 30%나 늘어났어요.
죽어가는 작물도 살리다니 정말 마법 같아.
마법이 아니라 과학이에요.
그래, 맞아, 잭. 땅도 살아나고 작물도 살아나는 Agrocell 비료가 정말 대단하다. 마법 같은 과학기술이야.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작업해볼까?
아그로셀의 비료는 지속가능한 농업을 위한 건강한 솔루션이에요. 작물의 생육과 생산량을 강하게 개선시키고 토양의 미생물을 복원시켜 작물의 생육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가죠. 또한 병든 잎까지 치유시키는 기술까지 있어요. Agrocell 덕분에 너무 살기 좋아졌어요. 주인 아줌마가 월세를 올리면 어떡하지? 땅이라도 더 파야 되나?